힐링 오아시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부모는 자녀들이 필요한 것을 요구할 때 무조건 자녀의 필요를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자녀의 상황을 보고 필요한 최상의 것을 해줍니다. 그것은 부모의 사랑이 책임을 동반하기 때문이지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하늘 아버지이심으로 우리가 울면서 감정으로 구하는 기도에 감정으로 응답하시는 분이 아니라 자녀의 정체성으로 믿음을 보이며 감사함으로 필요를 구할 때 응답하십니다. 우리는 기도 응답을 받을 때마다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의 뿌리가 깊어져 하나님과의 사이가 좁혀짐으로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려고 하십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사이가 되면 될수록 어떠한 것에도 감사함으로 구하게 됩니다. 우리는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녀임을 기억하시고 정체성을 유지하세요. 아빠, 아버지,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자녀 삼으시고 하늘의 기업을 유산으로 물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자녀로 살아가는 법을 더 배우겠습니다. 아멘.